안녕하세요. 경매를 위하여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안양 7동 상가가 나왔다고 해서 지금 나와봤는데요. 지금 빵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운데 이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안양 7동 이 상가 자체가 대단지라 그런지 여기 지금 행복센터도 있고요. 지금 저쪽에 신축하고 있고, 이쪽은 이제 지금 보이시는 이거는 다 구시가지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아파트가 4250세대인 것 같더라고요. 엄청난 대단지인데, 지금 기존의 그 경매지를 봤을 때는 저기 지금 김밥천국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와보니까 공실이네요. 저희가 한 3,000에 240 정도에 지금 나와 있다고 하는데, 일단 두 칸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상가를 보겠습니다. 이 전면 상가가 지금 7억 얼마인데 3억 9천까지 떨어져 있고, 뒤쪽에 있는 게 3억 얼마인데 지금 1억 6천까지 떨어져 있는데, 그래서 메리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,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이렇게 지금 다 뜯어놨어요. 지금 어차피 합쳐서 쓰던 거라 지금 나눠놨다는데, 부동산에 전화해 보니까 이제 이거는 뭐 같이 써야지 따로 쓰면은 못한다고 하거든요. 지금 여기 부분을 지금 이렇게 주방으로 쓰시고, 이제 여기를 이제 홀로 쓰신 것 같은데, 두 개 다 한다고 하면은 금액이 좀 세죠. 근데 지금 이거 하나만 한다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, 그러니까 좀 방법을 좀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그 개인적인 방법은, 이거를 요번 입찰하실 때는 앞에 것만 받으시는 게 어떤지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, 지금 건물 상태는 괜찮아요. 뭐 임차도 다 돼 있고 2층에 하나만 공실인데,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커피숍도 있고 이렇게 빵 공장도 있고 한데, 지금 보시면은 앞에 것만 받아버리면 뒤에 거는 좀 더 싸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게 너무 좀 나쁜 생각인가요? 근데 뭐 투자자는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지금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, 요번 입찰 때는 앞에 것만 좀 받으시고 뒤에 거는 그럼 자동으로 떨어지지 않을까요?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금액이 약간 높습니다. 지금 저쪽 보시면은 4200세대 보이는 아파트 쪽에 있는 저 상가도 상가가 1층, 2층으로 아주 잘 돼 있어요. 개수도 엄청 많고, 솔직히 굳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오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동네 시그니처 매장이 아닌 이상 여기까지 오기는 힘듭니다. 그러니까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되는데, 지금 이 12평에 대한 상가를 7억이 감정가인데 3억 주고 산다는 거는 조금 약간 가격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보시고, 지금보다 한 번 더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. 아마 분명 김밥천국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근데 많이 없으시니까 와서 실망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임대를 놓기보다는 자기가 들어와서 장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요번에 앞에 걸 받으면 뒤에 거는 자동으로 낮게 낙찰돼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시면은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. 제가 이거 지금 그 짐벌 장비를 바꿔갖고 잘 촬영을 잘 못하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경매 대출은 경매를 위하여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은 금액이 좀 높습니다. 한 번 더 기다리시고 좀 더 낮게 형성한 상태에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무래도 저쪽에 상가가 엄청 잘 돼 있어요. 한 번 더 강조하는 겁니다. 1, 2차, 1, 2층으로 해갖고 또 여기가 또 남문이고 저쪽엔 또 더 많아요. 정문엔 더 많고 그나마 여기가 좀 남문이라는데 그런데도 상가가 엄청 많더라고요. 워낙 대단지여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드립니다. 지금 3억인데 원래 기존에 240을 받는다고 해도 들어와서 지금 코로나인데 임차인이 들어올 수 있을까? 그냥 걱정되는 마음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생각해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. 경매대출은 경매를 위하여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